안녕하세요. 저는 바리톤 홍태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연주하는 곡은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에 나오는 Non più andrai non ti scordarmi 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두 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게 되어 정말로 기쁘고 행복합니다. 제 노래 듣는 시간 동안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좋겠습니다.
태중아, 레슨할 때마다 네가 그 냉커피 타주는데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 잘 마시고 있어. 정말 시원하게 무대에서 한번 멋지게 화이팅 한번 하세요. 화이팅! 사랑합니다.